지금 보시는 화면은 도어인터락 공사한 모습입니다. 어, 도어인터락 공사가 잘 진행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제안한 방법대로 문틀을 달기 전에 저희가 안내해주는 방법대로 할 수 있는 씨디관을 먼저 벽지 안에 놓고 문틀을 달아 놓으시면 제일 좋고요. 그게 안된다 싶으시면 저희랑 일정을 잘 협의해 가지고 문틀이 달기 전에 어, 저희가 내려가서 먼저 씨디관 삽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틀 업자를 부르셔가지고 문틀 달고 문을 달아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 문을 달 때 정확하게 이렇게 구십 도 수직으로 이렇게 달릴 수 있도록 잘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그 문틀 상부 열두 시 방향 쪽에 틈이 반드시 오 밀리미터 이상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 인터락 공사가 굉장히 어려움이 있고, 어, 자칫하면 그 공장 전체 오픈하는 그런 시간도 많이 지연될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인터락 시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쪽 문이 열리면 나머지 모든 문이 닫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 초록색 엘이디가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문이 열렸다는 뜻이고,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문이 잠겨 있다는 뜻입니다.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공사 의뢰하실 때 도면을 최대한 많이 주세요. 그리고 또 사진도 찍어서 주시고요. 꼼꼼하게 데이터를 많이 주시는 분들이 훨씬 일을 잘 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상 스위치를 눌러서 시스템을 껐습니다.